사운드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사운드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사운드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사운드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사운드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실 때는 여기 좀 비워주셔야 돼요. 여기 풀로 다 들어온 거라서.
아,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둘. 마이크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하나, 둘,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피곤해 죽겠어. 어, 예. 예. 이쯤 맞나요? 이거는 국회의장실 한 번도 안 와봤어.
네, 기념 촬영 한번
아, 예, 예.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하고. 예.
함께 가서 찍으시죠.
네. 자,
예.
일로 오고, 한 분 일로 오고.
예, 비서실장도 오세요.
일로 와.
그래야 좌우 동시가 맞습니까?
아이, 예, 예.
축하합니다.
아, 예. 손을 잡으시려면 다 잡으세요.
자,
어, 그럴까요?
네.
다 같이 예, 손잡고 촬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시죠, 근데. 비서실장님 이쪽으로 와주세요.
아유, <clears throat> 이렇게 당 대표님이 돼가지고 오시니까 아주 보기 좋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네, 아이고.
그 이재명 어, 정부의 첫 여당 원내대표, 아니, 여당 당대표. <laughs> 처음부터 다시. 이재명 정부의 첫 그 여당 대표로 선출된 정청래 당대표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와 정청래 당대표는 십칠 대 국회 처음으로 같이 들어온 입사 동기인데요. 참 오랜 시간 같이 정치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상의도 했는데 이렇게 오늘은 국회의장과 여당 당대표로 이렇게 만나게 되니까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동시에 새 정부 첫해 집권 여당의 당대표로 취임해서 그 책임감이 굉장히 무거운 어, 그런 어, 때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때보다도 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는 과제가 크게 있기 때문에 또 정말 우여곡절 끝에 만들어진 어, 정부이고 또 국민들의 기대가 크기 때문에 그 책임감이 어느 때보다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인수위 없이 출범한 새 정부이기 때문에 난제들이 굉장히 앞에 많이 놓여져 있고, 저도 지난번에 문재인 정부가 인수위 없이 출발했을 때 첫 원내대표를 했을 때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어, 지금 첫 당대표로서 어, 그 일을 헤쳐나가는 일에 어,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잘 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많은 경험을 쌓아왔기 때문에. 또한 대한민국이 비상계엄과 또 대통령 탄핵 심판이라고 하는 힘든 시기를 보내기도 해요. 어, 그런 시기를 보낼 때 정청래 당대표께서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하셨죠. 법사위원장하고 또 탄핵 소추단장을 맡아서 큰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국회를 대표해서 그런 큰 과정을 잘 해결해 주신 점에 대해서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재명 대통령님을 만나서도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정치는 길을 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경제와 민생이 지금 매우 어렵고 세계 정세가 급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속에서 국익을 지키고 경제와 민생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 어, 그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 국민의 삶을 편안하게 만드는 일, 그것을 중심에 두어야 중심에 두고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정청래 대표님과 함께 국민의 뜻을 받들고 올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 늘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정청래 대표님의 말씀처럼 정치가 앞으로 국민 속으로 현장 속으로 달려가서 국민의 삶을 보살피는 일, 어, 그 일에 큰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늘 을지로 위원장을 하면서 현장 속으로라는 말을 많이 했는데 그런 점에서 정청래 대표와 뜻을 함께 하면서 어, 국민들의 앞길 또 국민들의 삶을 챙기는 일에 함께 국회와 또 어, 그 집권 여당과 잘 협력이 돼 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주말 저도 어, 도깨비시장을 가봤는데 하나하나 어려운 문제를 풀어나가는 현장 어, 속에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새 정부가 시행 중인 그 민생회복지원금 그것 때문에 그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들이 얼굴이 좀 펴졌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얼굴 펴지는 정치를, 국민의 삶을 잘 챙기는 정치를 어, 해 나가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면서 어, 서로 어, 우리 국정이 안정되고 국민들의 삶이 편하게 갈 수 있도록 국회와 잘 협력해 나가자는 말씀 드리면서 다시 한번 국회의장실 방문을 환영하고 또 어, 당대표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맞습니다.
잠을 한 시간밖에 못 주무셔가지고 출국하시다는.
<laughs> 예.
제가 오늘 목소리가 아주 시원찮네요.
음, 우원식 국회의장께서 저한테 너무나 많은 덕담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국회의장과 집권 여당의 당대표로 이렇게 만날 줄은 예전에 미처 몰랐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형님 동생 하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존경하는 선배인데 이렇게 공적인 자리에서 보니까 좀 어색하기도 좀 합니다. 우리 우원식 국회의장님 하면 몇 가지 장면이 떠오릅니다. 첫 번째 떠오르는 것은 우리 국민들께서도 다 기억하다시피 십이삼 비상계엄 해제할 때 그 꽉 다문 입술, 그리고 이제 제자리로 다 돌아가라 했던 그런 단호한 모습, 그리고 국민들이 그 순간 안심했을 그리고 환호했을 그 장면이 너무나 잘 생생하게 떠오르고 있고, 그리고 아마 우원식 의장님 개인적으로도 정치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이 아니었을까. 물론 그만큼 고뇌도 많았을 것이고, 어, 그렇게 신속하게 결단을 하는데 개인적인 어려움도 있었겠지만 그걸 잘 헤쳐나간 리더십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하나의 장면은 의장님 그때 남양유업 사태 때인가요? 남양유업 사태가 터지고 나서 우리 당의 을지로위원회가 생겼습니다. 을지로위원회의 작품과 상징은 우원식 국회의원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민생 정당 그리고 을의 눈물을 닦아주는 그런 정당으로 국민들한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는 데는 정말 산파 역할을 했고, 그리고 그 을지로위원회가 맥이 끊기지 않고 지금까지 계속 유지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우원식 을지로위원장의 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는 제가 이번에 의장님 따라서 좀 배워서 저도 말을 했는데요. 현장에 답이 있다. 이 말씀을 항상 하셨거든요. 그래서 섬진강인가요? 어디 뭐 걷기도 하시고.
오대강 다
예, 예. 그래서 현장 속에서 항상 답을 찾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그게 머릿속에 많이 남아있었던지 당대표가 되자마자 첫 일정으로 호남의 나주 수현장 속으로, 현장 속으로 예, 이렇게 갈 수 있었던 것도 부지불식간에 우리 의장님의 그 말씀이 남아, 남아있지 않았는가.
그, 그 아들 잘하셨어.
그래서 그래, 그랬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처럼 앞으로 좀 잘 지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국회는 아무래도 국회의장님이 역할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제가 지난 대선 때는 호남의 골목골목 공동선대위원장으로 대선의, 이번 대선의 시대정신은 내란종식 정권교체, 민주정부 수립이다. 그래서 헌법을 파기하고 민주주의를 공격했던 세력을 물리쳐 달라. 그래서 이재명 후보를 뽑아달라. 이렇게 열심히 외치고 다녔습니다. 정권은 교체되었고 민주정부는 수립되었습니다. 지금 이 시점의 시대정신은 내란 종식과 이재명 정부의 성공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당대회 기간 내내 제가 내란 세력 척결을 외쳤고, 그러기 위해서 검찰개혁, 언론개혁, 사법개혁을 속전속결로 처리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많이 했습니다. 그것을 국회에서 완성을 하려면 아무래도 순간순간 의장님의 판단과 결단이 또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검찰개혁, 언론개혁, 사법개혁, 그리고 내란 세력 척결에 따른 여러 가지 입법 그리고 제도 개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장님께서 비상계엄을 해제할 때의 그런 결연한 심정으로 앞으로 결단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또한 이 민생이 개혁이고 개혁이 민생인데 굳이 따로 말씀을 드리자면 민생개혁 입법 또한 우리 책임 있는 여당으로서 역할을 다 하려고 노력할 것이고, 그리고 그런 국민들의 피부에 와닿는 그런 민생개혁 법안들도 때를 놓치지 않고 저희가 잘 추진할 테니 의장님께서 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지금 필리버스터 중인데요. 제가 우리 조오섭 비서실장님한테 들어보니 의장님이 너무 지금 애쓰고 힘쓰고 그래서 피곤하시다고 들었는데 부의장 두 분 좀 같이 좀 사회도 좀 보시고 하시면서 좀 이렇게 피로도 회복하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 부의장 한 분이 지금 안 계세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부의장님이 협조를 해야지. 어디 가셨나. 돌아오라. 주호영 의원님, 부의장님. 하여튼 어, 뭐 전당대회는 끝났고 음, 지금 당직 인선 중인데요. 그래서 제가 실사구시험 탕평 인사를 하겠다고 말씀드렸고 그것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거 때야 이편 저편으로 나누어서 경쟁을 하지만 선거가 끝나면 또 더불어민주당이라는 한 울타리 안에서 또 같이 내란 종식과 이재명 정부 성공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니까 장도 이렇게 잘 추스려가면서 잘 할 테니 앞으로 의장님께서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하려고 하는 법안에 대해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잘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고, 그것이 의장님께서 생각하시는 국민의 뜻이 중심이 되는 국회의 실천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고맙습니다.
뭐 말씀하신 그런 중요한 과제들을 국회가 잘 해결해 나가야 되고, 특히 그런 것들이 다 합쳐서 국민의 삶을 지금보다는 더 낫게 하는 민주주의가 민주주의 제도 자체로서가 아니라 국민의 삶을 얼마나 변화시켰느냐로 평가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어, 그야말로 제가 늘 하는 얘기인데 민주주의 너머의 민주주의, 민주주의가 밥 먹여주냐에 밥 먹여준다로 대답할 수 있어야 되는 국민의 삶을 가장 중심에 놔야 되는 과제를 어, 당과 국회가 늘 협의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더 나아가서 사회의 대개혁, 이젠 새로운 사회를 어떻게 건설해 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게 우리한테 주어, 아주 중요, 중요하게 주어진 과제이기 때문에 지난번 칠월, 칠월 십칠일 사회 대개혁을 위한 우리의 개헌 작업에 대해서도 우리가 같이 힘을 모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 대해서 함께 깊게 논의하고 상의하는, 그래서 공동선을 이루어가는 그런 과정을 잘 밟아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음, 저도 한 말씀 더 보태자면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자마자 코스피가 삼천으로 뛰지 않았습니까? 대한민국의 경제 구조상 대외 의존성이 높고 우리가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외교안보 국방이 그만큼 더 중요하죠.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래서 이 경제도 민주주의와 평화의 토양에서 자라는 나무다. 그것은 우리가 항상 잊어서는 안 될 아젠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평화가 곧 경제고 민주주의가 곧 경제다. 특히 대한민국은 더 그렇다. 그렇게 본다면 이 민주주의와 평화를 해치는 그런 세력, 움직임 이런 부분들은 우리 국회가 잘 정화해 나가는 것이 우리 국민의 삶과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를 위해서도 꼭 필요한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